개비 솔랭해가지고는 내가 못 이기다 대가리 터졌어요. 지금 약간 뇌를 좀 빌려야 된다. 남의 구조대 찾아야 된다 지금. 물람이 형님 뭐 하시나? 형님 혹시 듀오 가능하십니까? 구조대 가능한가요? 구조대 빨리 나 구조해줘.
아이고, 너무 반갑습니다. 유튜브 너무 잘 보고 있어요.
아, 아닙니다. 물람이 형님 제가 또 민폐 될까봐 지금 약간 살짝 긴장되거든요. 지금 약간 지금 폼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아야, 아니야. 아, 아니, 아니, 편하게 하세요. 편하게. 편하게.
알겠습니다. 오늘 뭐 연승 한번 달려도 될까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 당연하죠.
아이, 벌써 끝났지 뭐.
가봅시다.
이제 시작했으니까 기합 한번 놓고 가겠습니다.
네.
가보자!
<laughs>
<laughs> 르블랑도 바로 가요. 괜찮은데? 상황 너무 좋은데?
자동가 잡았어요.
옆에 굴렸어요?
오케이. 나이스.
끝났다.
팅화. 일라오이 집, 아, 안 갔네?
죽나?
여기 숨어 있어요.
와, 살았다. 지금부터 해보면 좋고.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게 듀오지.
이게 우리! 어이구, bottom 바로 죽었네, 우리. 약간.
<laughs> 나이스.
나이스! 가자. 잡았다, 이건. 뭐하니, 친구야, 너. 야, 안 보인 데서 날라 못 해야지.
풀.
어이구.
오케이. 풀 빠져서. 나이스.
안 된다, 친구야. <laughs> 이게 말파이트라서.
나이스.
저희도 붙어볼까요? 이거 그냥 하자, 여기서. 나이스. 네, 리신 여기 있고.
일라오이 노점멸. 나이스.
나이스.
너무 나이스. 아우, 나이스, 나이스.
네, 지켜보고 있잖아요. 이게 듀오지.
아우, 나이스. 같이 잘.
어이구.
얘네 이번에 세게 할 것 같거든.
세게 하면 제가 봐드릴게요, 앞에. 나 맞아. 내가 맞았거든요, 공.
아, 너무 나이스.
너무 나이스인데요?
르블랑? 오케이. 아, 탈진 잘 넣었다.
이거 하나도 못 잡았어요?
쓰레쉬 하나.
아, 아쉬운데.
와, 빠르다.
나이스인데?
이거 아펠리우스? 아, 아펠만 잡으면 돼요.
앞에.
나이스.
저 죽었네요.
까비.
이 주제를 뭐하노? 이거 희한한 아들이네.
다 빠졌다. 리신 존나 있긴 해요.
네, 확인. 천천히. 약간 이제 봐주면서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아펠, 아펠.
Good. 잡았다, 이거. 앞에 봐요.
오케이.
앞으로 갈게요. 나 약간 빠졌다가 한번.
네. 아펠만.
앞에 못 잡았다.
와. 아, 빨렸으면 안 되는데.
그럼 해볼까요? 나 이제 봐줄 수 있거든요, 충분히.
이슈야 딜 못 넣나 저거. 나이스. 나 죽어? 살았다. 오케이. 한번 가볼까요?
이거 일라오이 자리 엄청 좋거든요. 천천히. 아펠 보면 베스트긴 해요.
뭐야. 이즈리얼 빠졌고, 이즈리얼 한타 빠졌어요.
오, 갈게요. 아펠리오스, 아펠리오스.
빠졌어요. 와, 이게 세불남이지.
나이스. 나이스. 해도 돼, 해도 돼.
아무것도 안 되나 이거? 앞에 필인데? 안 될까요 이거?
제가 되게 다 잡은 것 같은데 이거?
네네. 다 잡았다 이거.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GG. 아, 우리 너무 잘했다 진짜. 어?
오케이. 어?
제로건님이시네? 아, 짭이시구나.
짭인가? 어?
좋은 밤입니다.
찐인데요?
말파로 근데 룰루 절대 못 이길 텐데.
좋은 밤입니다.
말파로 룰루 절대 못 이긴다는데요. 큰일 났다 이거.
정신공격?
예, 예고살인 당했습니다 지금. 근데 말파이트 장인한테 갑자기 뜬금없이 말파이트 뺏어버렸는데요? 이거 약간 신선하긴 하다 솔직하게.
우리도 근데 카시 밴당했으니까
아, 뭐 똑같은 조건이긴 해요 솔직하게.
샘샘이라고 생각하죠.
뭐야 이거. 럭스 3이라. 뭐 아들 막 들어온다 야들. 어이 와이카노.
<laughs>
와, 안다. 아, 마순발 뜯겼다. 아, 나 게임 못하겠다 이거.
<laughs>
<laughs> 이거. 야, 룰루 너무 센데. 야, 반칙 아이가 이거. 이래서 못 이긴다 그랬나? 저 지금 방문 판매 한번 가도 되나요 미드? 이번 타이밍에 진짜 타이밍 크게 나는데 이거?
좋아요. 근데
야, 끝났습니다. 안녕.
까비.
잘 가래. 유성.
나이스. 너무 나이스.
피곤하다 야. 들어가라. 야, 뭐고 이거? 어이카노. 친구야 이거 형님 이건 아니지요. 같이 못한다 그러면 나는. 근데 올라프 진짜 숙련도 너무 깔끔해.
그래서 좋았고.
아니 뭐 어떡하노 나는.
이거 위쪽으로 신드라 올라가거든요, 이제.
잡았지. 이게 우리지.
나이스. 지금 빠지시면 좋아요. 신드라 보이시죠?
확인. 야 이거 근데 가고 있긴 한데 나 와드만 뽑아가지고.
이거
야, 이거 오히려 이거까지?
붙어볼게요, 빠르게.
어떻게 이거. 나 피했다. 너무 좋다.
천천히.
어떡해. 이게 우리야. <laughs> 너무 좋아.
홀리몰리. 아, 나이스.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신드라 풀 아직 없. 갈게요, 이거. 예, 이제 빠져.
될 것 같은데?
잡음.
네, 빠져.
잡았어, 잡았어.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레드라 가지고 저 지금 약간 거의 똥 나옵니다 지금.
<laughs>
와, 같이 게임 못하겠네. 라프야. 나 뭐 어떻게 하란 말이고 도대체. 와, 거의 용암입니다 지금.
<laughs> 용암.
와, 와이카노 야더라 나 게임.
나이스. 럭스 노탈진. 탈진 없어요.
럭스 뭐 깜짝 놀랬지 친구야.
나이스.
나 위에 간다. 일로 왔어.
나이스.
일로. 친구야 조심히 살아라이.
<laughs>
친구야 뭐하노 임마. 친구야 조심히 살아라이. 여기까지 하고 이거 한번 해보던가.
여기 지금 알고 있.
새끼가
나이스.
올라프 못 도와준다.
이거 용 것 같아요.
용 보자 용. 네. 근데 이거 뭐 라프 형님 과감한데요.
잡은 것 같은데?
야 라프야 니 뭐 내보 잘한다 야.
나이스. <laughs>
야 라프야 니 좋다. 니 그거 좋다 야.
이속, 이속, 이속. 나이스.
뭐 이거
이거 다이브 가볼까요?
다이브 돼요.
잠깐만.
저 있잖아요. 예.
티버 뒤로, 티버, 티버. 천천히.
플라잉 3이라 하려 그러는데 제가 씹었거든요. 플라잉 3이라.
나이스.
야 플라잉 3이라 대붙다 이거. 아 하이야 너무 좋아요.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오 나이스 형님.
나이스. 럭스 노고.
럭스 노공?
까비.
뭐가비.
<laughs> 까비, 까비.
아 약간 굴렁쇠를 위한 발걸음 약간 느낌 알죠?
아니, 아니, 아니. 방심 유도, 방심 유도.
아 야 당연.
방심 유도. 오히려 좋아. 오케이.
올라프 좀 무리했다.
어우.
나이스 터져.
옆에 3이라?
근데 안돼. 더 이상 안돼.
이거 빠져야 돼, 이거.
더 이상은 네이버 지식인. 한 번 더 갈게요.
미드 아래 3이라.
하자.
오케이. 응.
너무 달아요.
붙고 있어. 해도 돼요. 나이스.
해봐요. 그냥 부. <laughs>
3이라가 이쪽으로 올 텐데.
일로 저 열로 보낼게요.
맞다, 3이라. 3이라 볼게요.
룰로 뒤에 룰로.
오케이. 3이라 잡았어요.
뒤에 룰로 가능?
가는 중.
오케이. 큰일 났다 이거.
이거 다이브, 다이브, 다이브.
오케이 다이브. 오케이, 내가 맞을게요. 가자.
오케이. 나이스.
잉 말파이트 양.
나이스.
너무 괘씸하네.
제가 위로 갈게요.
예, 저 어차피 그거거든요. 굴렁쇠라서 빠르거든요. 이속 빨라져요. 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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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약간 빨리 가면 되거든요. 이렇게. 뭐야.
아, 저게 쇼 굴러가는 것 같은데?
뭐야, 한번 오던가.
잡으면 바로.
한번 치고. 친구야, 나 좀 센데, 니 좀 세나. 나 좀 굴린다, 야. 비빈다.
나이스.
대가리.
바로.
바로이다. 맛있다. 와, 난리 났는데?
아, 뺏겼다.
뺏겼는데요?
나이스. 천천히.
20 쳐다간다, 그건 진짜. 더 이상 못 참는데. 질 것 같다니.
괜찮나?
아니, 친구야, 뭐, 나 같이 못하겠다, 니랑.
아이고. 와, 먹고 속박으로 걸 수도 있어서 살짝.
예, 그런 거 없습니다. 제가 그냥 무조건 박치기 하기 때문에. 뭐야, 이거.
저도 보는 중.
예. 또라이인데, 이거.
여기 근데 뒤에 아마 애들 있을 거예요. 천천히.
또라이인데, 뭐야, 이거.
나이스.
얘들 뭐 정신 나갔다, 얘들. 아니, 왜 저래, 쟤들.
그치? 좀만 기다려요. 저 멀어요.
아, 기다리고 있어요. 천천히. 가자.
이제 해도 돼요.
예, 이제 갈게요.
옆으로.
나이스다.
나이스.
나이스! 친구야!
나이스.
<laughs>
나이스.
비비라, 비비라!
오케이.
그렇지. 그거거든.
어.